함평에 함평 나비 크리포터 나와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 반갑습니다.
함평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기 여기 지금 읍장님을 비롯해서 읍사무소 직원들 구청 직원들 엄청 나오셨거든요.
아, 돌머리. 돌머리 해수욕장.
네.
우리 그 읍사무소 총무관님이 금방 그, 그 뭐야, 사행시 그거 이벤트 했어요.
아, 우리 주무관님이 당첨되신 거 잠깐
아,
어, 예, 예, 예,
나와, 나와 보시라고 하세요.
석두가 나무.
예.
서서, 서서수연님.
나와보시라.
석두마을.
아주 현장입니다. 리얼 현장.
아, 우리 서수연님 반갑습니다. 당첨 축하드려요. 자, 카메라 좀 앞으로 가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카메라 좀 앞으로 가세요. 자, 우리 서수연님. 보성 엑스포 차 경품이었어요. 보성 엑스포 차.
세계차 엑스포.
세, 세계차 엑스포. 우리 거기 응원 멘트 한번 날려주세요. 응원 멘트.
뭐, 사회
응.
어, 함평만큼 좋은 동네는 아- 아니지만 이 전라남도에서 두 번째로 멋진 고장 보성 차 엑스포 성공 개최를 응원합니다.
세계 엑스포.
네.
기원합니다. 오케이. 어, 이런 경우가 있나요?
이것 드립니다.
예. 서로 나누면서.
네.
네, 진행해 주시죠.
예, 사무관님, 제가 지금 이 의상을 고르느라고 한 두 시간 숙고를 했는데, 예, 코멘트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네? 코멘트.
아, 제가 오늘 특별한 의상을 준비했다고.
아, 오, 지금 오늘
네버, 네파 아우토,
아, 예,
네파 아주 좀 이렇게 유쾌한 캠핑 의상을 입으신 것 같은데요.
예. 아우토, 예.
예, 예.
어떤 의상이신가요?
일단은 스튜디오하고 컨셉을 맞추느라고 점퍼 스타일로 했고요.
네.
네, 다음으로는 빨간색을 선택을 했는데, 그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네. 네.
어, 함평에는 9월 중순쯤 되면 이 정열의 빨간색의 꽃무릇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아, 꽃무릇. 음.
어, 코로, 예, 코로나19로 꽃무릇 축제는 하지 못하지만 어, 꽃무릇은 코로나19와 상관없이 아름답게 피어날 것입니다. 1년에 단 2주 만날 수 있는 꽃무릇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광고였습니다.
네. 아, 꽃무릇. 이거 엔딩 해야지.
네.
오케이. 오프닝 때 하면 어떡해요.
네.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석두마을 기분 좋은 바람이 부는 거 소식 전해주시죠.
네. 아, 그랬나요? 네.
음, 아, 지금 방송 중, 방송 중.
네. 어, 우리 전남은 어, 청정하고 아름다운 산과 바다, 들, 강이 어우러진 곳인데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어, 주민들이 스스로 마을을 가꾸는 청정 전남 으뜸 마을 만들기에 으뜸이 될 만한 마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미리 와서 이곳저곳 살펴봤는데요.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영상 부탁합니다.
함평군 석성리 석두마을 서쪽 끝에 자리한 돌머리 해수욕장. 갯벌에는 낙지, 게, 조개, 해초류가 많아 생태 학습장으로도 활용되고 있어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요. 요즘 이곳에 기분 좋은 바람이 솔솔 불고 있는 현장 소개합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바람개비가 엄청 많이 돌고 있는데요. 이곳은 바로 함평의 돌머리 해수욕장으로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바람개비가 바람에 막 돌아가는 모습을 보니 정말 저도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은 바람개비가 설치된 것은 내 손으로 내 마을을 깨끗이 갖고 보자는 주민들의 뜻이 모아져 청정 전남 으뜸마을 만들기 사업으로 추진한 해안가 경관조성 사업의 결과인데요. 무엇보다 이곳을 찾아주시는 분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듬뿍 담겨 있습니다.
마을 이장님하고 어촌계장님이 굉장히 저희 마을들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세요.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시는데 그 관광객들한테 조금이나마 즐거움을 줄 수 없을까 그래서 밋밋한 바다에 좀 활력을 주자 해서 원동력으로 바람개비를 설치하게 됐고요.
바다, 갯벌, 노을 등 서해안 최고의 경관을 볼 수 있는 갯벌 탐방로도 친구와 연인 그리고 가족들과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며 추억을 쌓는 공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이렇게 바람개비도 설치돼 있어가지고 예쁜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좋은 추억도 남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와서 막 사진 찍고 되게 좋아하는데 어, 어느 정도 규모로 하신 건가요?
으뜸마을 사업 신- 선정되면서요. 한 600에서 700개 정도 해갖고 마을 주민들이 일일이 땅에다 다 받고 설치하시고 그리고서는 굉장히 보람차게 저희도 관리하고 있는데요.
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주민 모두의 힘이 모아졌는데요. 함께 의견을 나누고 뜻을 모아 20명의 주민들이 참여해 매월 해양 쓰레기 정화 활동과 해안가 꽃길 조성 등 마을 사랑에 대한 남다른 애향심을 보여주셨는데요.
마을 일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을 일을 얼마나 하시고 또 바다 청소도 도와주고 쓰레기 줍고 스스로 주민들이 주인 의식을 가지고 그렇게 많이들 활동하세요.
아, 네.
또한 석두마을 주민분들은 바쁜 시간을 쪼개 마을의 쓰레기 더미를 치우고 도로가 화단 조성에도 힘을 쏟으셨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으뜸마을 사업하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는데요. 보니까 바람개비도 하시고 아까 막 길가에 꽃들도 심어놓고 하셨는데 우리 시청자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석두 마을을 찾아주시면요, 여러분. 저희 바닷가도 좋지만 또 바닷가에 심어놓은 바람개비와 함께 좋은 추억도 만드시고 사진도 찍고 또 꽃구경도 하러 많이 많이들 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석두 으뜸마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돌머리 화이팅.
석두라는 마을이 보니까 돌머리라는 뜻이군요.
돌머리. 네. 돌머리 화이팅.
어.
돌머리 해수욕장 유명합니다.
네, 유명한 곳인데 더 뭔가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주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석두가 네, 기분 좋은 바람이 솔솔 불고 있습니다. 여기 마을 가꾸기를 직접 하신 주민분을 한번 모셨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성함.
어, 석두마을에 사는 장정희입니다.
네, 장정희.
음.
그 어떠세요? 예, 마을 으뜸마을 만들기 사업 해보셨는데 어떠셨는가?
아, 이 처음으로 우리가 꽃을 심고 가꾸고 또 바람개비도 설치하고 했거든요.
네.
근데 이 꽃을 심을 때마다 비가 왔어요.
음, 비가 오셨다.
그래서, 그래서 부- 부녀 회원들이 모두 나와서 그래도 다 협력해 주셔갖고 노래 부르면서 꽃을 심었어요.
네, 네. 그 과정이 아주 행복하셨나 보네요.
네, 너무 행복했고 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네. 어, 저는 바람개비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바람개비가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예,
이것을 통해서 이 사업을 통해서 어, 설치해놓고 보니까 손님 이렇게 관광객 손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예.
애들도 좋아하고
예, 맞아요. 막 쳐다보고 사진 찍고 막 그러던데, 예, 정말 애 많이 쓰셨네요.
너무 좋았어요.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부녀, 음, 부녀 회장님.
저기 마침 지금, 예, 마침 그, 뭡니까, 비가 많이 와서 비 오는 상황을 살펴보러 읍장님이 지나시다가 좀 들리셨거든요.
네.
읍장님 잠깐 모셔보겠습니다.
네. 아, 영상에는 좀 이렇게 내용을 소개했고, 참여하신 분들을 이렇게 좀 소개를 해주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음.
예, 함평 읍장님이시군요.
예, 예.
예.
음.
그, 보니까 막, 그, 막 바람개비 돌고, 꽃 심어지고, 마을이 굉장히 예쁘고 활기차 보여요. 예. 그, 청정 전남 으뜸마을 만들기로 이렇게 꾸몄다고 하는데, 우리 읍장님께서 어떻게 보시는지요?
우리 함평은
마을을 지금 45개를 조성하고 있고요.
예.
우리 함평 읍에는 7개 마을을 조성했습니다.
네네.
아, 이곳이 석두마을인데 그 돌머리라고도 돌머리 해수욕장이
예. 그렇죠, 그렇죠.
광주 광역시에서 가장 가까운 해수욕장.
예.
마이크 좀 가까이 대주세요.
화면으로도 보셨겠지만 그 돌머리 해변으로 송엽 꽃도 심고 바람개비도 이렇게 설치를 해서 아주 멋진 해변으로 탈바꿈을 시켜준 주민들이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음. 예. 예. 아, 예. 예. 다 행정에서 또 지원을 적극적으로 해 주셔서 가능한 일이기도 하죠.
행정은 조금 있어요. 주민들이 정말 스스로 아까 우리 부회장님도 그렇고 마을 그 이장님 그리고 보통계 마을 주민들이 모두 그 나서서 이렇게 해안가 쓰레기도 줍고 또 바람개비도 설치하고 그런 일들을 정말 지속적으로 많은 해주고 계시고 이번에 또 그래서 어떤 마을로 또 선정이 돼서 더 아름다운 마을로 만들어주기를 기대하고
네. 음. 네. 네. 앞으로도 이 적극적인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예. 자, 이상 그 석두마을에서 그, 어, 청정 전남 으뜸 마을 만들기 예, 청- 석두마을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네. 조인스크 리포터님.
저희도 화이팅! 네.
저기 뒤에 카라반은 뭐냐고 댓글이 있어서.
네. 아, 이
오토 캠핑장.
응.
카라반은요, 석두마을이 돌머리 해수욕장을 포함하고 있거든요, 마을이.
아니, 거기, 저기 뭐야, 우리 저기 해설사님 계시네요.
그래서 사실,
우리 저기, 어, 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사무장님 계십니다.
김정선, 예.
예, 뒤에 카라반에 대한 설명 좀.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카라반은 저희가 군에서 위탁받아서 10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코로나 3단계로 인해서 저희가 어, 4명까지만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 네이버에서 함평 돌머리 캠핑장을 입력하시면 거기서 예약 사이트가 열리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화이팅 외쳐주세요.
예, 석두마을 화이팅 한번 하시게요. 예, 석두마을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네, 조윤숙 리포터님 고생하셨습니다.